자, 반갑습니다. 뻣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일단 지금 뻣지펭귄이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렸던 32원의 가격대로 내려왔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지금 비트코인 하락률에 비해서 다른 알트코인들이 좀 그렇게 깊게 조정을 받고 있지는 않다는 겁니다. 보통 비트코인이 2% 정도 하락을 했을 때 뭐 퍼지펭귄이나 다른 알트코인들은 뭐 4%, 5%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이전에 패닉 셀이 나왔을 때 너무 무리하게 아래로 뺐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조정의 폭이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32원을 말씀드렸던 이유가 피보나치 618 라인이 같이 겹쳐 있기 때문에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이 좀 조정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뻣지펭귄이 지금 32원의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 좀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이 지금 다시 한번 10만 7천 달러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피보나치 786 라인을 좀 retest하는 중인데, 지금 여기에서 retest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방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뻣지펭귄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인증도 없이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여러분들한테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렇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두들지에서 한 20% 정도 수익을 좀 챙겨왔었는데, 제가 이 두들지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0분에 10월 17일 두들즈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왼쪽에 제 계좌 영상은 두들즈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종목 공유를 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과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을 한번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셈이고, 동영상 보시면은 문자 발송 번호랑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번호랑 똑같죠? 그러니까 편하게 이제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뭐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이렇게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두들즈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단 3시간 30분 만에 22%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공유를 좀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일 종목 공유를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제 퍼지펭귄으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지금 비트코인의 좀 가격의 방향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의 방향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짧게 말씀을 드리고 퍼지펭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비트코인이 피보나치 618 라인, 그쵸? 피보나치 618 라인인 11만 달러 부근을 어제 좀 돌파 시도를 보여줬어요. 근데 결국에 뭐 정확하게 이제 저항 맞고 좀 아래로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 거래량에 대한 부분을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거래량을 지금 왜 봐야 되냐? 보시면은 매도 물량이 그렇게 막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근데 왜 이렇게 깊게 빠지냐? 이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매도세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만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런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매수세가 없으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아셔야 되는 게 가짜 하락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런 하락을 만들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서 매수세를 하나도 넣지 않으면서 매도 물량만 쏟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매수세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매수세로 이제 전환을 시켜버리면은 지금의 이 하락분을 바로 이제 삼켜먹는 상승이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사실 피보나치 786 라인의 이 매물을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어요. 근데 이탈을 하더라도 whipsaw 무빙으로 이탈한 다음에 바로 말아 올릴 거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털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 아래로 빠진다고 하더라도 퍼치 펭귄이 32원짜리를 살짝 이탈할 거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좀 아래로 빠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whipsaw moving 한번 보여주더라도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릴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물량을 늘려가는, 그러니까 물타기 하는 대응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퍼치 펭귄이 whipsaw 무빙이 나온다 그러면 어디까지 빠질 수가 있겠냐? 피보나치 618 라인 31.6원이죠. 그렇죠? 31.5원 부근까지는 빠질 수 있어요. 빠지더라도 바로 32원의 가격을 회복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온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31.5원에서 32원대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대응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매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매물대를 여러분들이 일단 아셔야 돼요. 매물대를 아셔야지 이 매물대에서 수급이 끊겼을 때 여러분들이 좀 매도할 자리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퍼치 펭귄의 좀 매물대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위로 올라가면은 이 중간에는 매물대가 없죠. 그쵸? 이 중간에는 매물대가 없고 이 위에 피보나치 236 라인이랑 빨간색 선이 좀 겹쳐 있습니다. 37.4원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 이 중간에도 물론 있지만 40원에도 매물대가 있지만 40원 위에 피보나치 382 라인 40.8원 여기에도 매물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세 개 가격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매물대에 닿고 바로 이게 아래로 빠지는 건 아니에요. 이 가격 위아래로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만약에 0.4원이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37.8원에, 그리고 이게 최대값이겠죠. 최소값은 37원. 이런 매물대 박스, 그러니까 대라고 하는 거예요. 매물선이 아니라 매물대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박스권 안에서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빈 공간 갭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근데 정확하게 어디에서 수급이 끊길지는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을 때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럼 일단 여기까지 오늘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